D 놓을게요.
D, O, R, O.
오! 그 다음에 R.
D 놓으니까 어떻게 돼?
쾅 거려.
오, 진짜 맞지? 충격 심하지?
엄청요.
벤츠 VGS 왔습니다. 크리스마스 선물같이 예쁘게 포장돼서 왔네요. 자, 보면 새로운 컨트롤 유닛을 탈착하십시오. 새 거는 탈착하고 기존 것을 장착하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제 새 거를 탈착하고 기존 것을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거를 탈거했습니다. 이제 커넥터 뺐습니다. 빼고요. 기존 거 TCU를 꼽습니다. 꼽았습니다. 꼽았습니다. 기존 거 꼽았습니다. Key on 했습니다. 기존 컨트롤 유닛 떼어내고 새로운 컨트롤 장착하십시오. 예. 기존 거 이제 떼고 이제 새 거를 장착합니다. 새 거는 이미 여기 조립돼 있죠. 여기다가 이제 기존 거 TCU 커넥터에다가 연결합니다. 됐습니다. 꽂았습니다. 자, 새로운 컨트롤 유닛 장착했습니다. 컨트롤 유닛 장착했고요. 점화 장치를 켜라고 하네요. Key on 하러 또 사다리 타고 올라갑니다. EHS 부분 번호 여기 자동적으로 다 읽어지네요. 자, 계속 다운로드 중입니다. 3%, 4% 된다, 되고 있다. 와, 된다. 컨트롤 유닛 프로그램이 성공적으로 실시되었습니다. 아, 됐습니다. SCM 코딩 절차 성공적으로 실행되었습니다. Key off 하라네요.
특수기능의 변속기 설정, 학습 절차, 주행인증 시스템 프로그래밍. 오케이. 그리고 체크를 해야겠네, 전부 다. 활성화. 프로세스 시작하시겠습니까? 하면 예 하면 되네. 아, 예. 방금 주행인증 시스템 프로그래밍 이게 지금 안 돼 있었거든요. TCU 변속기 컨트롤 유니트 프로그래밍이 완료하고 난 뒤에 주행인증 시스템 프로그래밍을 안 하게 되면 시동이 안 걸립니다. 참고해 주세요. 전부 다 끝났죠? 시동 걸어 볼게요. 활성화 됐습니다. 아까 전에 P 활성화도 안 됐었는데 활성화 됐죠? P 활성화 됐습니다. 시동 걸어 보겠습니다. 여기다. 7단 VGS 교환하고 나서는 항상 주행인증 시스템 프로그래밍 먼저 해야 되고요. 그리고 선택 영역 센서 프로그래밍을 꼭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시동이 걸립니다. 변속기 설정으로 먼저 들어와서요. 학습 절차, 주행인증 시스템 프로그래밍을 1번입니다. 그리고 나서 선택 영역 센서 프로그래밍, 그 다음 이것도 해야 됩니다. 이제 코딩까지 전부 다 끝내고 이제 시동 걸었습니다. 그리고 P에서 R, N, D, N, R. 변속 충격 없습니다. 오늘 시운전 해보고 뭐 내일이나 모레쯤 출고할 예정입니다. 이상입니다.